AI 기기 활용. 사실 25년이라는 세월을 그 사반세기를 이제 한 직장에서 다니다 보니까 물론 이제 약간의 매너리즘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결심하게 된 상당히 큰 이유는 주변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월화수 목 금금금 하다 보니까 이 뇌출혈 또 이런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고, 또 이제 아무래도 저 뭐야 높은 분들 모시고 뭐 승진하기 위해서 뭐 하다가 보면 이제 속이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죠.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위암에 걸려가지고 뭐 한 3분의 1을 잘라내는 입사 동기도 있었고, 가족들과의 어떤 관계 또는 같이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더라 이거죠. 그리고 나는 누구? 여긴 어디? 뭐 이런. <laughs> 그래서 야 이거 좀 그렇다. 내 인생은 뭐지? 이제 이런 그런 생각을 이제 먹으면서 그러다가 그렇다고 그냥 이렇게 질질질질 끌려가는 것보다는 뭔가 나의 인생을 좀 찾아봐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명예퇴직을 갖다가 이제 받는다고 하고 진짜 제2의 인생을 한번 찾아보자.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희망 반, 뭐 불안 반, 뭐 그랬었죠, 이제. 그런 식으로 내가 지금 살 수 있을까? 호기심과 열정이라는 그 키워드는 저희 회사를 25년 다니면서 항상 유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남들이 뭐 이렇게 뭐 이 업무 한번 해보실래요? 그러면 그 뭐예요? 재밌을 것 같은데? 항상 그런 식으로 일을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어떤 새로운 업무라는 것들이 나한테 주는 그런 베네핏이라는 게 굉장히 크더라고요. 그만큼 나의 바운더리가 넓어지고 좀 삶이 풍성해지는 그런 감정을 느꼈거든요. 근데 이제 회사 내에서는 그게 한계가 있더라 이거지.
네, 저는 그 네이버의 파트너 회사인 에버영 코리아에서 교육팀장을 맡고 있는 김재현이라고 합니다.